현석지호TV 현석입니다. 자, 오늘은 별별쌤 뮤직의 교실님이 이게 알려주신 매직서클을 만들어봤어요. 짜잔. 자, 지호씨 들어주시죠. 잠깐. 짜잔. 오. 아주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지금 수만 개 연결했어요. 와, 진짜 이거 30장? 그러니까 4분의 1 사이즈에 30장 넘게 연결했다. 이걸 동그랗게 만들면 매직 서클도 가능한데요. 매직 서클로 변신해라. 얍! 짠! 매직 서클입니다. 오, 신기하시죠? 짠. 자, 신기하시죠? 오, 이걸 이렇게 뒤집는 분도 있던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는 건가? 분리가 풀어져. 자, 오늘은 어쨌든 이렇게 매직 서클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여러분도 별별쌤, 그러니까 별별 무지개쌤 거기에 들어가가지고 매직서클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안녕. 별별 무지개쌤님 고마워요.